널 보면 두근두근해. 넌 마치 shining star. 언제나 내 곁을 비추는 너. 시원한 바람 마치 내 노래 같아. 네가 있어 난 항상 웃게 돼.
어떤 기분일까요? 너무 없어서 떠올리면 정말 텅 빈 것 같은데 그걸 다 안고 어떻게 혼자 남아서 살아갈 수 있는 걸까요?
네, 여보세요? 네, 제가 김민선인데요. 첫 출근이요? 네, 알겠습니다. 그럼 그때 봬요. 네, 들어가세요.
누구세요?
아, 조사회사에서 나왔습니다.
아, 분개 건물 자료 받으러 오셨죠? 잠시만요. 일종의 키토산인데요. 어, 얘가 지방을 만나서 결합하면 체내에 흡수가 안 되고 그냥 다 쫙.
이 효과가 어느 정도인데요?
기존 제품 대비 한 다섯 배 정도 빠른 효과라고 나오는데 아직 임상실험 전이라서요. 두 분 너무 날씬하신데 왜요?
아, 어? 저 십 킬로그램나 찐 거예요, 지금.
빼지 마세요. 지금 세 분 모두 다 너무 아름다우세요.
어. 안녕하세요.
제가 혼자라 양이 좀 많아서요. 아깝잖아요. 네, 조심히 들어가세요.
잘 먹었습니다.
아.
최정우 씨, 김승환 씨, 김한성 씨.
네. 네. 네.
따라오시죠.
공개 좀 빨리 해주세요.
네. 네, 여보세요?
네, 안녕하세요. 김범준 동생 얀게바워입니다.
아, 안녕하세요.
아, 괜찮으시다면 제가 내일 제이에이치로 한 번 더 찾아뵙고 주연기 부회장님을 한번 뵙고 싶은데 내일 오후에 시간 어떠신가 해서요.
네네. 네, 알겠습니다. 네.